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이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안녕하세요. 큐티는 가는 가족 큐나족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에스라 9장 10절에서 15절 말씀을 묵상해 보았어요. 오늘은 우리 가족 3일째 휴가예요. 우리는 점심으로 소박하게라는 집에서 소바를 먹고 화랑의 언덕에 가서 사진도 많이 찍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언덕에 올라가고 사진을 찍을 때 비가 뚝 그쳐서 더욱 재밌게 자연과 휴가를 즐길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했던 기억이 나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큐티 말씀을 말해볼게요. 하나님께서 죄에 비해 형벌을 턱없이 낮게 주셨어요. 이방인들과의 통혼으로 모든 곳이 악이 되어서 학사 에스라 선생님께서 대신 회개 드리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 가족이 묵상한 큐티 묵상을 들어볼게요. 먼저 아라 언니부터.
저는 오늘 에스라 선생님께서 유다인들 대신 하나님께 회개 드리는 것을 묵상했어요. 그리고 학사 에스라 선생님의 회개 방법을 알게 되었어요. 먼저는 후회합니다 하고 나의 감정과 기분을 알려드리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 죄송합니다 하고 회개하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차에 타서 일정대로 가려고 하는데 게임한다고 큐티 내용을 까먹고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배운 에스라 선생님의 회개 방식대로 기도를 드렸어요.
네, 은혜로운 묵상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 안예준 오빠.
저는 에스라 선생님께서 회개 기도를 어떻게 하는지를 묵상해 보았습니다. 에스라 선생님께서는 회개 기도를 자신과 유대인들의 죄와 연관시키고 하나님께서 이때까지 이스라엘에 어떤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말하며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제가 회개 기도한 것과는 상당히 달라서 놀랐었는데요. 오늘 아침에는 휴가 중 제가 지은 죄를 밤에 갔다 와서 에스라 선생님처럼 제대로 회개 기도하는 적용을 했는데요. 갔다 와서는 부모님 말씀에 제대로 순종하지 않거나 동생들과 마찰했던 것에 대해 회개하였습니다.
저도 꼭 그렇게 살아야겠네요. 그 다음은 이은지 엄마.
네, 에스라는 유다 민족의 죄를 통탄해하며 회개하였어요. 우리는 크신 하나님 앞에 이런 큰 죄를 지을 만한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섬겨야 하는 존재임을 고백하며 회개했어요. 에스라는 어찌 하나님 앞에 이런 큰 죄를 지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큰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우리를 멸하시지 않으시고 포로에서 다시 돌아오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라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배하고 용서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저 또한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큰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죄를 통탄해하며 회개해야겠어요. 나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아이들이 나에게 잘못을 저질러도 용서해 주고 하나님께 아이들을 맡기는 삶이 되어야겠어요.
좋은 나눔 감사합니다. 저는 저의 더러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어요. 저의 더러움은 큐티를 하고 예배를 드릴 때 보여주기 식으로 하는 저의 악한 마음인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저의 더러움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삶을 살아야겠다고 생각해서 오늘 큐티를 하고 이 글을 작성할 때에도 진심으로 큐티했어요. 마지막으로 안상렬 아빠.
예. <laughs> 에스라 선생님은 우리 하나님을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는 분으로 묘사하고 계셔. 자신과 민족의 죄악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은혜로우신 분이신지를 알고 계신 것이지. 그런데도 돌아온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불신결혼으로 신앙과 생활을 더럽혀버린 것에 대해 크게 두려워하고 또 슬퍼하고 계셔. 오늘 에스라 선생님의 기도를 통해서 나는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을 깨닫고 있는가, 또 반대로 나는 얼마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가를 돌아보게 되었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도 두루뭉술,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도 두루뭉술. 그러니 나의 신앙도 그저 두루뭉술했지는 않았나 반성하게 되었어. 그래서 오늘 난 하나님의 은혜 세 가지를 생각하고 감사하고 내가 지은 죄악 세 가지를 회개하기로 했어. 은혜 세 가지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 백성과 자녀 삼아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온 가족 건강히 예수님 믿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목사로 불러주셔서 목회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회개해야 될 세 가지는 마음의 정욕과 더러움을 회개합니다. 자녀들과 큐티 나눔을 형식적으로 한 것을 회개합니다. 학생 임원들을 더욱 적극적으로 섬기자는 것을 회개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은혜에 감사하고 또 회개하는 세 가지로 나가는 시간들이 되었어. 우리 하나님 고맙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은 더러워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묵상을 해보았어요. 우리도 혹시 더러워진 삶을 살고 있지는 않았나요? 이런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돌아보고 깨끗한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가는 모든 큐나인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